이 시간에 만나지 못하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실종 사건이죠. 그 부모가 12살의 소년 예수를 잃어버리고 3일 만에 다시 찾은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배경이 되어지는 것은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면 누구나 1년에 세 차례에 이제 다 올라가야죠. 예루살렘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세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어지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약 열흘간에 걸쳐서 이제 진행이 될 만큼 아주 큰 비중 있는 그런 축제이죠. 근데 예루살렘을 내려오던 길에 요셉과 마리아가 소년 예수를 잃고 말았다는 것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요. 이게 조금 이제 배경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냥 뭐 이렇게 한두 사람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흩어져 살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라는 한 곳으로 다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서울로 아침에 출근 시간 되면 다 막 밀리잖아요. 엄청 밀리잖아요. 그와 같은 거예요. 오히려 그거보다 더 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이렇게 무리들이 이제 지어서 다니는 거죠. 마을 하면 다 가족들, 친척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예요. 같이 다 올라갔다가 다 같이 내려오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후에도 좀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내 가족 딱 이렇게 엄마, 아빠, 자녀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또 애들은 애들대로, 그냥 이렇게 다 무리무리 지어져서 한 공동체, 한 어떤 마을 뭐 이런 개념으로 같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어떠한 그러한 일이 있다. 우리가 그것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그래서 이제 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는 줄로 알고 있었는데 막상 내려오다 보니까 예수가 보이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그 행사를 마치고 내려오는 그들의 마음이 어떤 홀가분함 또는 어떤 감사 또는 뭐 은혜 뭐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예수를 잃어버린 것을 알과 동시에 그들의 마음이 이제 발칵 뒤집어지게 되어지는 어떠한 그러한 이제 사건의 내용이죠. 이것을 단지 예수라는 한 아이를 잃어버린 것으로 우리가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바라보는 것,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를 생각할 때에 단지 한 아이를 잃어버린 것으로만 우리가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요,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누가 살리셨어요?
예.
예수님이 살려주셨잖아요.
아멘.
예수님의 그 보혈로 십자가의 그 공로로 인하여서 우리를 살려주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그냥 단순하게 아이 하나 잃어버렸다는 그러한 개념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 예수를 잃어버리면 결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많이 바쁘시잖아요. 그렇죠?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내가 이렇게 가가지고 그 일을 하고 만들어가고 또 하고 싶은 일들도 많고 또 내가 가서 챙겨야 될 그러한 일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너무 바쁘고 내가 너무 분주하다 보니까 예수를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것은 그냥 단순히 내가 잠깐 예수님과 떨어져 있고 잠깐 내가 예수님을 잊어버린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결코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생명의 주이신 줄로 믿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누어 보면서요, 마음에 혹시라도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 의문이 드신다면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찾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예수를 우리가 찾기를 위해서 어떻게 되는가?
아멘.
첫째로 형식과 관례를 뛰어넘을 수 있어야 돼요. 41절부터 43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요, 유월절이 되어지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야 돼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말은 곧 제사를 드리겠다라는 그런 말이죠. 예배를 하겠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베들레헴으로 올라가는 그 길이 순탄할까요? 아니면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어렵죠.
예.
그냥 뭐 요즘에야 뭐 차 타고 가고 뭐 이러면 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옛날에는 그렇죠.
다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 가는 길에 얼마나 험한지 성경 말씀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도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길이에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에 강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렇게 뭉쳐가지고 다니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요. 또 뭐 나중 가서 이게 변질이 되어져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책망을 받게 되어지지만 성전에 가면은 이제 어린 양을 팔고 비둘기를 팔고 막 그러잖아요. 왜 그 파는 일이 생겼냐면 올라오는 길이 너무 험하니까 올라오는 길에 상처가 나요. 근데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물은요, 상처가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기껏 데리고 왔는데 상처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만큼 올라가는 길이요, 쉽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어려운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패역한 백성이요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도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고 죄를 행했던 백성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는 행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그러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뭐냐? 단순히 우리가 어떠한 관례, 어떠한 형식, 그것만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그것의 형식에 그 관례에다가 우리가 마음을 쏟고 그것을 진지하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만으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반면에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머무셨어요. 제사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그 길로 향하여 내려오지 않으셨죠. 그곳에 머무셨어요. 왜 그곳에 머무셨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집에 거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의 어떤 모습들을 바라볼 때 이것은 관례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형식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은 뭐예요? 내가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의 집에 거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있는 것이 더 옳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례적인 것들, 형식적인 것들, 우리가 그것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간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지고 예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간다? 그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가운데에 그 마음을 다하여서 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바리새인 아시잖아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인정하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들의 열심입니다. 그들의 열심을 본받으라 이야기했어요.
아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은 화 있을진저. 겉으로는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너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구도 손가락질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도 인정하실 만큼의 열심을 가지고 그 형식과 관례를 지켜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무엇을 보시는가? 중심을 보시잖아요. 중심을 바라보시면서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회칠한 무덤과 같다는 거죠.
너희들의 겉은 화려하고 너희들의 겉은 인정받을 만하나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은요 다 썩어져 가는 거예요. 다 사망의 것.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마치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와 같다. 바리새인이 기도하잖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신의 것을 고백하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바리새인은 하는 거예요. 멋있어요. 그러나 세리는 어때요? 아무도 알지 못해요. 조용히 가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나 결국에 누가 인정을 받아요? 누가 어떤 이의 기도를 들으십니까? 이 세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형식과 관례를 뛰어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우리도 형식에 얽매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주일에 한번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냥 예배 시간을 우리가 참석하는 것으로 만족하여 돌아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도 생겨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내가 그 예배의 시간에 또 예배의 시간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요, 진실함으로 나아가요. 내 마음을 다하여서 그 마음을 담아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는 진정 주님과 교제하는 삶이요, 교통하는 삶이요, 하나 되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함으로 주님을 온전히 섬기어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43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이제 홀가분한 마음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에 대한 것을 좀 잊어버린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오겠지, 잘 따라오겠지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거예요. 예수님을 누구라고 지금 인식을 하고 있냐는 것이죠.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마리아가 어떤 일을 겪었어요? 성령이 오셔서 성령의 은혜 가운데 잉태하게 되어지잖아요. 결혼을 하기도 전에 남자를 알기도 전에 성령으로 인하여서 잉태가 되어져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럼 내 안에 있는 것이 내 아이가 누구예요? 메시아인 걸 알잖아요. 요셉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아이가 생길 것인데 그는 누구냐? 바로 너희의 구세주, 메시아가 될 것이다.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
그러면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있어서만큼은 예수라는 이 아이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요셉과 마리 부모의 마음에 이 예수님이요, 그냥 내 사랑하는 아이 그 정도, 혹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태어나고 자란 어떤 그러한 좀 특별한 아이, 뭐 이 정도로 인식이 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실상 예수님은 어떠한 존재예요? 구세주. 그러나 말이 좋아서 구세주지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어린 양이잖아요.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할 어린 양이라. 그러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내려오는 그 발걸음 가운데에 이 부모의 마음이 더 무겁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홀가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느 날이고 예수님께서 저 어린 양과 같이 죽임을 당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런 마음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야, 예수야 너 알아서 따라와라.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내가 네 옆에 끼고 함께 내려오는 어떠한 그런 발걸음이 되어지지 않을까 하는 것이 마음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에요, 그 핵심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핵심은 뭐예요? 신앙의 핵심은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은혜가 있어요. 평안이 있습니다. 기적이 있고요. 위로가 있어요. 다 좋아요. 있어야 돼요. 우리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예요. 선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에만 마음을 빼앗겨서 예수님이 마치 그냥 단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으로 우리가 그렇게만 인식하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죠.
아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그 마음을 결코 잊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아멘.
우리가 진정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어주심을 믿음으로 오늘 주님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가, 나에게 어떠한 의미인가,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요, 이걸 인식하지 못하면요, 나의 구주이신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나에게 있어서의 생명의 주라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면요, 예수님을 잃어버려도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예수님하고 요즘 동행하고 있나? 에이, 모르겠다. 그냥 일단 살고 보자. 내 마음이 그렇게 되어진다니까요. 예전에 한참 기독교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작은 예수라는 그러한 뭐랄까 캐릭터라 그럴까요? 그런 게 많이 유행을 했었어요. 뭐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어요. 가면 예수님을 이렇게 귀엽게 막 그려놓은 어떤 그런 게 있었어요. 한동안 유행했죠. 근데 그걸 바라보면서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누구시냐?
그지.
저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뭐 이렇게 막 친근하게 다가오기보다는 저는 예수님 좀 두려운 마음으로 좀 바라보는 경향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고통을 당하신 그러한 분이요. 근데 어느 날인가 보니까 예수님을 마치 옆집에 사는 친구 모양 아주 귀엽게, 친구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떨 때 보면은 막 그냥 옆집에 사는 게 애완견 같이 막 이렇게 귀엽게 막 이런 모양으로 막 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니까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친구 좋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가까이 하시고 나에게 늘 다가와 주시는 그런 예수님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그 예수님 우리가 바라봐야죠. 다가가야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노라.
아멘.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의 고통, 그 면류관을 쓰시는 고통, 칼을 발목에 손에 못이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는 그 고통을 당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버지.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하여서.
우리를 위해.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아멘. 아멘.
모든 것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어느 한 번 부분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의 주로서 그렇게 바라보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늘 그 사랑에 감격하시고 그 은혜에 눈물 흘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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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마지막으로 내 주관대로 살지 말아야 됩니다. 44절과 45절의 말씀이요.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유대인들은 길을 걸어 다닐 때에 남녀가 따로 다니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뭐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비슷했던 것 같아요. 남자, 여자 따로.
우리 한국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요셉의 생각에 이 예수를 마리아가 챙겼을 것이다. 아직은 어리니까 마리아가 챙겼겠지 하는 마음에 갔던 것 같아요. 또 반대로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남자니까 아빠 따라 또 요셉이 잘 챙겨 갔겠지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들의 어떤 그러한 잘못된 생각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된 생각이 실패의 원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아요. 그렇죠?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명령하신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 안에서 그의 구원을 얻게 되어져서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이 변함은 없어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뜻을 찾지도 못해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삶을 살아가지도 못해요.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신앙의 삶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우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알아서 따라오시겠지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말씀 새벽에 계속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사기 말씀을 나누면서 사사기의 핵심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이런 거는 상관이 없이 내가 생각했을 때 옳은 대로, 내가 생각했을 때의 좋은 대로, 그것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그렇다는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할 것 같고 내 생각에는 저럴 것 같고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과 동행해야 돼요. 늘 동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에게 포커스를 맞춰야죠. 이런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늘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오늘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것이 늘 궁금하셔야 돼요. 그것을 늘 관심이 가셔야 돼요. 얘가 예수님 잘 믿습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도 모르겠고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모르겠다. 내 생각엔 이렇게 살면 될 것 같고 내 생각엔 저렇게 살면 되는 것 같고, 백날 사람이 선한 마음, 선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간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고 예수님의 마음에 맞겠냐? 예수님 나를 따라오세요. 나는 선한 길로 가겠습니다. 내 생각에 선한 길을 하겠습니다. 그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따라가셔야 돼요. 제가 계속 기도 얘기하잖아요, 지금. 계속, 계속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기도가요, 제가 하셔야 됩니다라고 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예수님이 기도하셨으니까 우리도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으니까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 불쌍한 자들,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들을 돌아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냥 내 생각을 가지고 내 주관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게 동행하는 삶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그게 주님과 동행하여 하나 되어지는 삶이다.
오늘 우리는 나를 따라오시라 하는 어떠한 그러한 삶이 아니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 진정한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늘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임재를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어느 날인가 우리가 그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가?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확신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오늘 이 요셉과 마리아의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생명을 잃어버리는 일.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을 잊지 말고 진실로 섬기며 복음의 진리에 굳건히 서고 주의 뜻을 실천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날마다 동행하시는 참으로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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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